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뭐 잠깐 노가리 타임 좀 합시다. 없어졌죠? 없어졌으면은 이제 세이브하고. 자, 여러, 여러분들 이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은근 많으시던데 제가 좀 쉽게 깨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자, 하고 다 나왔죠? 살짝 돌자마자 바로 부악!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부악! 가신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여기가 버그 자리입니다. 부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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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부악! 그렇죠. 여러분들이 거식입니다. 그쵸? 어때요? 정말 쉽죠? 제가 이거 얼마나 죽으면서 연습했는데 이거. <laughs> 아무튼 이렇게 부악! 부악! 막 갈기세요. 그냥 이쪽 버그 자리로 온 다음에 부악! 이걸 막 가지세요. 아시겠죠? 어, 그렇죠. 마치 저희 딕만큼이나. 어흠, 아, 아닙니다. 자, 여기서 비기너님이 나옵니다. 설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기서 비기너 초보님이 나오죠. 자, 비기너 초보님 나왔죠. 자, 살짝 이쪽 왼쪽 비기너님이 오른쪽 눈을 때리고 <laughs> 이러면 또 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적탄을 소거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점프키하고 공격키하고 같이 누르는 진짜 불상사는 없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앞쪽에서 이렇게 쏴주고 계세요. 이렇게. 아야씨! 여기서 슬러그 있으면은 진짜 난이도 극감이에요. 여기가. 타세요. 안되겠다 싶으면은. 오, 위험했다 진짜. 씨. 어때요? 정말 쉽죠? 아, 네, 그렇죠. M 문양은 그렇죠. 마스터 고수님을 상징하는 문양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이제 진짜 여러분들 그거 여러분들 그토록 원하시던 게 나옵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여기가 솔데로커 메탈 슬러그 보스 중에서 If you did not subscribe, you 어 please 어 watching to 그 리플레이, 오케이? 어 어, 어. 자, 아직은 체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먹지 마세요, 이거. 아, 씨발, 진짜! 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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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수면 한 번만 더 보자. 아, 아 이제는 쭈쭈, 쭈쭈 한번 봅시다. 와. 아, 롤하면서 기분 잡쳤던 거 이제 다 풀리는 것 같아. 아, 님들 한 번만 더 벗길까요, 님들? 님들 진짜 딱 한 번만 더 벗겨봅시다. 못생긴 방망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님들 진짜 딱 한 번만 더 벗깁시다. 어때요? 우와! <laughs> 그렇지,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laughs> 뭘, 씨, 뭔, 뭔, 뭔 개소리야, 그렇지. 아우, 표정도, 에리 표정도. 그렇지, 그렇지. 아, 대박이지. 역시 여러분들 벗겨야지, 이럴 때는. 기분아. 자, 이제 제대로 갑시다.